안녕하세요, 홈덕스입니다. 오늘은 풀무원에서 나온 누들떡볶이라는 걸 가지고 왔고요. 일단은 이거를 고를 때 라이브 진행을 했었는데 누가 누들떡볶이가 맛있다고 했어요. 이거 말고 그냥 국물 떡볶이도 있었는데 요게 좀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런데 이게 카메라가 영 마음에 안 들어. 초반에 포커스가 한 개도 안 맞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마음에 안 들어. 일단은 요렇게 베이컨하고 꼬치 어묵하고 집어넣었고요. 여기에 이제는 떡을 넣는데 보통은 2인분이 한 봉지예요. 근데 이젠 동네 형하고 먹으면 항상 많이 먹으니까 두 봉지를 샀는데 약간 과했어요. 너무 많더라고. 이거 보통 일반적으로 먹으려면 내가 봤을 때는 2인분 한 봉지에 꼬치 어묵 하나 그리고 베이컨 하나면 충분히 먹고 배부르게 먹고 남길 수 있어요. 그러니까는 적당하게 일단 먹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저희는 또 메추리알 항상 빠질 수 없죠. 덕스의 음식에는 항상 메추리알이 등장을 합니다. 일단 메추리알도 또 한두 개 삶은 게 아니야. 막 한 7, 80개 삶았나 봐요. 그래가지고 열심히 메추리알 까다가 저기 거위알을 갖다가 한 개 남았더라고요. 전에 먹고. 그래가지고 남은 거 지금 까고 있어요. 일단 메추리알하고 거위알을 같이 삶았더니 상당히 반숙이 잘 됐습니다. 맛있게 반숙이 잘 됐고, 거위알 모르겠어요. 오리알하고 거위알하고 비스무리한 것 같은데 약간 후라이를 했을 땐 비린내가 났는데 이렇게 쪄 먹으니까, 쪘다 그러나? 삶았다 그러지. 삶아서 먹어보니까 그렇게 냄새가 많이 안 나는 것 같았어요. 그러니까 뭐 오리알이나 거위알 몸에 좋다고 하니까 그러니까 뭐 한 번씩 먹어보는 거죠. 일부러는 못 먹겠더라. <laughs> 이건 약간 후라이 하니까 냄새가 좀 나가지고. 그리고 열심히 또 메추리알을 신나게 깠어요. 저거 다 까느라고 죽는 줄 알았어요. 지금 이제 메추리알 들어가는데 저게 1차전 메추리알이 들어가는 거고요. 요렇게 해서 두 번을 집어넣었어요. 저희가 두 번을 집어넣고, 와, 이 메추리알 까는데도 죽을 뻔했고 나중에 먹는데도 죽을 뻔했어요. 결국엔 남았어 이거. 결국엔 또 너무 많이 넣어가지고. 근데 지금도 색깔 좀 잘 나오고 있죠. 이 스프가 되게 특이한 게 그냥 건더기 스프하고 양념 소스밖에 없는 것 같은데 나중에 보니까 진짜 떡볶이가 돼버리더라고요. 근데 이게 떡이 들어가니까 확실하게 문제가 되는 게 떡하고 어묵이 물을 되게 많이 먹어요. 그래서 이제는 처음에 적당하게 뭐 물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진행을 했는데 지금 보면은 완전히 자작자작하죠.
이렇게 되더라고요. 어묵이 막 다 빨아먹어요. 그러니까 간이 약간 심심해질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제 나중에 잘못하면 소금을 넣어야 될 수도 있고, 지금 물을 분 건데 한번 이렇게 좀 부어서 졸여서 먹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떡이 들어가니까 이게 밀떡이라서 밀가루가 있어서 그런가 약간 걸쭉한 느낌이 확실히 들어요. 그리고 시간이 좀 지나니까 이렇게 좀 맛있게 딱 색이 됐고, 지금 보면 떡볶이집에 떡볶이 같이 됐죠. 좀 면 상당히 기른 거. 이게 바로 누들 떡볶이입니다. 누들 떡볶이가 왜 그런지 모르겠어. 이게 속이 보여서 누들인가? 하여튼간 뭐 난 모르겠고, 하여튼 저 면이 우동면의 한 2배 정도 되는 굵기의 면이고요. 우리는 이제 꼬치어묵을 너무 많이 넣어서 꼬치어묵을 이따 먹어야 되고, 또 맥주를 저기 한 사발이에 한 사발이 하고 있네요. 일단은 뭐 이런 거 먹을 때는 저거 맥주 한 잔 정도는 먹어줘야 또 소화도 잘 되고 쑥쑥쑥쑥 잘 들어가죠. 자, 한 사발이 이렇게 먹어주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맥주는 뭐 어저 하루에 한 번씩 먹어주는 것도 소화에 도움이 될 수도 있어요. 그건 제 생각이고. <laughs> 술은 몸에 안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면 이렇게 어묵을 먹는데 어묵이 간을 쭉쭉 빨아들여서 아주 그냥 짭조름하니 맛있었어요. 그 떡볶이의 간을 그냥 지가 다 가져갔더라고, 아주 그냥. 그래가지고 저거 많이 먹다 보니까 나중에 물이 엄청 들어가더라고요. 너무 짰어. 이게 떡은 딱 맞고 저기 어묵은 국물을 너무 짠 국물을 많이 먹어서 좀 짜더라고요. 메추리알은 국물하고 같이 먹으면 딱 맞고 뭐 이런 정도의 느낌의 떡볶이였습니다. 지금 보면 이제 메추리알 하나 호호해서 먹는데, 메추리알을 떡볶이에 넣어서 먹으니까는 맛은 있는데 이게 떡볶이집에서 이렇게 주면 좋을 것 같아. 계란 말고 메추리알 이렇게 해가지고 떡볶이 한 접시에 사람 하나에 메추리알 하나씩 이렇게 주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굳이 왜 계란을 파는지 모르겠어요. 메추리알도 맛있는데 알 수가 없어. 내가 메추리를 키우니까 이런 얘기는 하는 걸지도 모르죠. 일단은 베이컨도 먹어봤는데 베이컨은 뭐 어디나 넣어도 다 맛있어요. 뭐 저번에 뭐 그 뭐야 김밥에도 땅콩에 뭐 이렇게 해서 먹어봤는데도 맛있고, 베이컨은 내가 봤을 때는 뭐 어디나 넣어도 다 맛있다. 그냥 뭐 후라이팬에 볶아도 맛있고 볶음밥 할 때 넣어도 진짜 맛있거든요. 일단은 저 떡볶이를 호로록 호로록 열심히 맛있게 잘 먹었는데 이게 지금 두 명이서 4인분이잖아요. 거기다가 이제는 꼬치어묵도 2, 3인분이었고 베이컨 들어가고 하다 보니까 와, 양이 진짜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이게 점점 점점 뱃속에서 뿌는데 와, 죽겠더라고. 그런데 이제 맛은 확실히 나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는 이거 먹을 때 이 누들떡볶이 이거 한번 사서 먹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제가 뭐 일반 국물 떡볶이 이런 것들은 좀 먹어봤는데 요번에도 그냥 국물 떡볶이를 사려고 그랬어요. 이거 풀무원 거가 이 두 가지가 있더라고. 풀무원 국물 떡볶이가 있었고 풀무원 누들 떡볶이가 있었고, 그런데 이제는 이게 좀 더 맛있다는 얘기를 해서 일단은 얘를 골라봤는데 다음에는 이런 거를 두 개를 따로따로 해서 확인해 봐야겠어. 이렇게 하니까 나도 모르잖아요. 요번에 먹고 다음에 또 먹으면 이게 무슨 맛인지 모르니까 다음에는 두 개를 한꺼번에 옆에 놓고 비교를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 일단은 떡 부드럽고 쫄깃쫄깃하고요. 맛있었어요. 그러니까는 떡이 그런 거 있잖아요. 물컹물컹 물컹물컹 이런 느낌은 아니고 진짜 쫄깃쫄깃해서 정말 식감이 너무 좋았습니다. 하여튼간 뭐 풀무원에서 나온 누들 떡볶이였고요. 이거 메추리알 넣고 그 꼬치어묵 넣고 뭐 이렇게 집어넣어서 너무 푸짐하게 잘 먹었고요. 다음번에 또 다른 맛있는 음식으로 찾아올 거니까요. 그때까지 기다려주세요. 여기까지 홈덕스였습니다.